나 이렇게 내가 손해보는 콘텐츠일 줄 알았어. <laughs> 좋습니다.
안 돼!
이게 안 올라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네, 오늘은 몸과 관련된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한 몇 주 전에 이제 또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뷰티 엔터테이너 레이첼 뷰티 101님의 패션 swap 영상을 봤어요. 이제 굉장히 친한 크리에이터 분들과 본인의 패션 아이템들을 상황별로 바꿔서 입어보는 굉장히 재미있는 컨텐츠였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제 레이첼님의 크레딧을 밝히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 해주실 게스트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게스트 불러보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각토리님.
반가 반가, 곽철이에요.
각토리예요.
<laughs>
네, 각토리님은 뭐 아시다시피 저와 함께 이 긴 유튜브 화석 연대기를 시작한
할미 라인. <laughs>
할미라뇨. 지금 화석 지금 평소에 이제 제가 각토리님이랑 다양한 컨텐츠를 했잖아요. 그때 무슨 소리야?
뭐였어? 나 별로 안 했어.
우리 얼굴 바꾸는 거 많이 했어요. 우리 그때 내가 막 그 있잖아. 왜 각토리한테 그 은색깔 가발 씌운 거 기억나?
그거밖에 없어.
하, 그거밖에 없다니요.
야, 거의 3년 하나씩 한 것 같다. 3년 하나씩. 네, 돌아와서 이제 새로운
그래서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패션 swap 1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을 드렸나요?
줬잖아.
역시 찐 친구는 달라. 정색 대박. 아니, 일단 5개의 상황이 있어요. 무슨 상황이냐? 첫 번째는 이제 일상, 잠잘 때, 출근할 때, 행사에 갈 때, 마지막으로 데이트 할 때. 제가 각토리님을 위해 특별히 5번째 항목을 준비했어요. 왜냐면 데이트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난 이렇게 내가 손해보는 컨텐츠일 줄 알았어. <laughs>
야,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여러분, 저 뒷모습을 봐주세요. 제 뒷모습.
야, 이거 얼마나 편한데. 이거, 야, 이거 귀 뒤로 이렇게 머리를 넘기지 않아도 얘가 딱 잡아줘서 되게 편하다고.
어디가 편해? 아니, 뭐 핀이에요?
리본핀이에요. 왕리본핀입니다.
자, 그럼 저 어떻게 좀 소개 좀 해보세요.
핵귀엽죠? 아, 먼저 내가 소개를 할게. 이게 거의 이제 집순이들이라면 이렇게 이불과 같은, 마치 이불을 그대로 두르고 나가는 것만 같아서 내가 맨날 입고 다니는 기모로 된 후드 원피스예요. 그래서 야, 이게 이 리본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게 또 핵귀여운 게, 자, 이렇게 해서 이러면 이제 바로 외출 가능.
응. 각토리 맨날 이러고 다니지?
<laughs> 외출 가능.
외출이요?
아유, 바로 이게 집 밖에 나가는, 여기다가 이제 쓰레빠 신으면 저의 외출 룩이라고요.
응.
아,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 치마는 뭐죠?
얘만 그냥 입으면은 다리가 추워요. 그래갖고 이거를 좀 약간 좀 이렇게 이게 얘를 단독으로 너무 길면은 약간 너무 휴해 보이기 때문에 밑에 약간 헐랄라한 애를 조금 달아주면 외출용으로도 약간 꾸안꾸스럽게
네. 좀 많이 짧네요, 저한테는. 아, 이렇게 헐랄라 보이세요? 여기 그 영상에 보이죠?
그래, 약간 이렇게 꾸안꾸 느낌이 있다고 이걸 입어주면서. 이게 없으면은 그냥 너무 후드를 입은 느낌이죠. 얘가 있으면은 약간
약간의 레이스 느낌이 살짝 들어가면서.
그렇죠.
그럼 제 거, 아, 그래, 이 리본 소개해야지.
아, 리본.
어.
얘 얼마나 예쁘냐.
I hate this. 제 차례인가요?
야, 이거 내가 왜 샀냐고 한 거잖아.
아, 이거
내가 왜 샀냐고 말했던 그 티 아닌가요?
완벽하게 근데 인정이지, 내 옷. 내 일상복 인정.
이거 박수의 그 자체. 내가 본 10 중에 9의 박수회가 이걸 입고 있었어.
아, 인정. 아니, 저는 진짜 일상복이 진짜 이거예요. 이렇게 안에 티셔츠를 좀 긴 걸 입어서 나의 굵은 허벅지를 가려줄 수 있고, 이제 다리에는 이제 아무 바지.
야, 근데 너한테 이거 7부지 않냐?
예, 7부예요, 저한테. 저한테 7부인데 여기 9부네요. 7부 레깅스 혹은 더 편한 헐렁이 바지. 이제 이걸 꼭 허벅지랑 엉덩이를 가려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추우니까 바람막이 개념으로 이렇게 갖춰서 입고.
여기에 모자 써야 되잖아 원래. 그치?
아, 그렇죠. 잠깐만요. 아, 요거죠, 요거. 요렇게 딱 일상복. 이게 마트 갈 때, 뭐 어디 갈 때, 친구 만날 때 10중 9는 이제 이렇게 하고 밖에 나갑니다. 아니, 이게 제가 웃긴 게 제가 이거를 미국에 한번 입고 갔는데, 미국에서 이제 공항 검색대에서 이제 그 사진이 찍히는데 사진이 이제 자동으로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하이. <laughs> 여기
이렇게 내려가더니 이제 이분을 찍어가지고 제가 좀 당황했던 기억이 나는 티셔츠입니다.
이 바람막이는 이쁜 것 같아. 발렌시아, 너, 박수혜 씨의 수많은 발렌시아가 바람막이를 많이 봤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예뻐 보이던데요?
제일 무난하죠? Black and white. 곽토리님 나오세요!
아, 옷을 뭐 그렇게 입었어?
<laughs> 이게 맞나요? 도대체?
아, 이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팔뚝 다 살이 가려지는.
<laughs>
예쁘다. 이거죠, 이거죠. 줄줄 흘러내리는 거 맞냐?
솔직히. <laughs>
<laughs> 아이고, 예쁘다.
자, 이 옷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이게 제 인터넷에서 구매한 이제 제목이 짱바지예요. 짱바지.
아, 약간 이거.
그 만화 그 짱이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30대시면 아실 건데, 이렇게 약간 90년대 그 고교 컨셉, 굉장히 통이 큰 바지.
이게 청바지.
네, 이게 바로 짱바지의 컨셉입니다. 그래서 제 다리 라인을 다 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셔츠는 또 약간 모던해 보일 수 있는 스타일로 어디 미팅을 가거나 혹은 회사에 출근을 할 때 조금 모던하게 입을 수 있는 이제 윗도리인데, 제가 보통 이제 저는 아, 그죠.
너무 야한 거 아니에요?
좀 야하긴 한데 이거 조금 원래 이게 뒤로 넘겨서 아방가르드하게 입는 거예요.
아, 빼세요. 아, 그래요?
너무 <laughs> 야, 허리가 한 줌이냐 진짜. 난 이렇게 입어요, 이렇게.
아, 이거 넣는 거 아니었어요?
안 나요. 지금 뱃살 가려야 돼서 살짝 아방가르드하게 약간 그런 스타일로 입고 출근을 하는 겁니다.
아, 이거구나. 아, 알겠어.
근데 왜 이러고 출근하는 거죠? 도대체 왜 이러고 출근해요? 예?
아, 출근이라 함은 편한 옷을 입고 가는 건데요.
네. 어디가 편해요?
이게 되게 편해.
그지? 사이즈가 달라서 그렇지 우리는.
이게 되게 여기가 그 뭐지? 일단 밥을 먹기 굉장히 편해요.
밥이요?
<laughs> 원피스.
아, 인정. 왜냐면 여기서부터 배거든 나는.
이게 그렇게 이게 좀 이렇게 원피스라도 허리선이 약간 부담되는 원피스가 있는데 얘는 그게 하나도 부담이 안 되고 안에 아무거나 막 입을 수 있어서 한 일주일 내내 입을 수 있어.
응. 이렇게 입는 거 아니지? <laughs> 아, 이렇게 입는 거 아니죠?
No! No!
그리고 이렇게 입고 유니팝콘 출근하나요?
네, 제가 좋아하는 편한 옷 중에 하나예요. 심지어 이만큼 꾸미는 거 아주 잘 꾸민 날, 안 그럴 때는 아까 그거.
저도요. <laughs> 똑같아요. 저도요. 진짜 잘 꾸민 거예요, 진짜.
아까 그거 아니면 이거. 이거 지금 잘 꾸민 버전.
인정, 인정.
출근과 일상의 차이는 약간 그 정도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자. <laughs> 아, 진짜. 아니.
너는 1년 365일 여름이냐?
저는 잠잘 때 이게 몸에서 열이 많아가지고 사실 이것도 많이 갖춰 입고 자는 거예요.
아, 벗고 자세요?
저는 이 소재가 면이어도 안 돼요. 이렇게 인견.
이 속옷 아닌가요, 속옷?
인견 아세요? 인견? 살에 닿는 감촉 자체가 인견은 차갑기 때문에 아주 시원해요. 이건 심지어 엄마가 물려준 거. <laughs> 엄마가 남대문 시장에서 이런 거 많이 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요즘 더워서 잠을 못 잔다 그랬더니 엄마가 이거를 갖다 주셔가지고 아무 때나 입고 있습니다.
아,
자, 이거 설명해 주세요. 이거 예쁘네요.
예쁘지? 내가 또 잠옷도 큰 걸 샀어요. 일단은 집에 가면은 무조건 잠옷으로 갈아입어야 돼. 왜냐면 고양이 털이 너무 많이 묻기 때문에.
인정. 나도 이렇게.
그래서 무조건 갈아입는 이제 잠옷 중에 하나고, 그리고 사이즈를 일부러 큰 거를 사요. 그리고 원피스를 사. 원피스. 왜냐면 바지가 이렇게 잘 때 여기 나를 공격하는 게 너무 싫거든.
나도 원피스.
예, 그리고 아주 샬룰룰루하고 이 나름 소재도 오가닉한 애로.
오가닉. 좋습니다. 나 진짜 운동도 이렇게 할 줄 몰랐다.
<laughs> 아, 진짜 야, 이게 왜 여기까지밖에 안 와?
이거 어디까지 오는 건데?
이거 여기까지 와야지.
아니, 가랭이가 안 올라가. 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아니, 이렇게 불편한 옷을 입고 운동을 한다고요? 아니겠지.
운동하는데 일단 레깅스가 구멍이 나서 버렸어. 그리고 집에 레깅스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입고 하는 중인데, 일단 위는 나시는 부담스러운데 크롭 같은 걸 입어서 이렇게 잘 딱 붙는 걸 입어서 잘 보이게 하라길래 내 옷 중에 제일 <laughs> 좋아.
아, 인정. 우리는 체형이 다르니까.
내 옷 중에 제일 딱 붙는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판기가 많은 애로 챙겼고요. <laughs> 그리고 바지가 잘 없어. 바지가 잘 없는데 최근에 바지의 필요성을 느껴가지고 하나 만들었지. 그래갖고 얘를 편하게 잘, 내 기준 되게 편한 기장으로 만들었거든요. 이 고무줄도 좀 딱딱하게 두껍게 해가지고 너무 쫑기지 않게 하고, 되게 귀여운 애도 달고 주머니도 달고, 그렇게.
네. 좋네요. 주머니 달고. 근데 이게 미디가 길어? 미디가 왜 이렇게 기냐고.
<laughs> 어디가 어디부터 잘못된지 잘 모르겠어.
아니, 바지가 왜 이렇게 미디가 기냐고요.
위에까지 올려 입으려고!
저를 소개해 보도록 하죠.
네.
아니, 곽토리가 입으니까 이게 이렇게 헐거울 줄이야.
이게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헐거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 나 이거 딱 너무 접혀가지고 이게 고무줄이 이렇게 접힐 정도로 딱 밖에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정말 굉장히 우리는 많이 다르죠, 체형이. 근데 또 이게 부담스럽잖아요, 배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없는 사람들은 대충 입어도 이렇게 헐렁헐렁한데, 그래서 이제 항상 저는 이제 저의 베스트 아이템 룰루레몬에서 샀던 네, 이런, 아니요, 이건 다른 집이고요.
아, 그 레몬 그림이 또 룰루레몬이세요?
이거는 룰루 거고. 그래서 이거를 걸쳐서, 아니요, 이거는 마 <laughs> 소재로 이렇게 입고 이제 운동을 해요.
아하. 인견?
근데 사실 운동을 하면은 얘가 가을이라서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입었다 벗었다를 여러 번 하는데, 뭐 하체 같은 거는 약간 근데 배가 항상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운동하러 갈 때 입고 가서 운동을 할 때는 좀 벗고 이제 몸매를 쳐다보면서 운동을 하죠.
그러니까 이걸 입고 운동한다고? 불편할 것 같은데, 벗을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운동복 여기까지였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지금 하나 보여줄게. 이거 뒤에를 보라고. <laughs> 저기 만든 놈 있어.
모자이크, 모자이크 안 돼!
이게 안 올라가!
아, 어떡해!
아니, 이거 입고 걸어다닐 수 있단 말이야?
트임이 있어.
아, 트임이 어딨어?
트임이 뒤에 있어.
트임이 어디냐고.
트임이 뒤에 있다고, 뒤에.
여기 트임.
아, 이거 나름 꾸안꾸 느낌으로 전혀 경계하지 않고 챙겨오는데.
제 몸매는 많이 경계해야 됩니다. 자, 설명 부탁드릴게요.
제가 먼저요? 약간 요새 너무 춥기 때문에 그 추위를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좀 편하게 하지만 여기 이제 난 보통 부츠로 포인트를 주거든요.
니트.
이게 긴 걸 입고 부츠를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부츠. 아, 그러면 발이 가리나요?
꾸안꾸인데 부츠로 포인트. 왜냐면 이제 내 몸이 편하다. <laughs> 몸이 편하고 따뜻하다.
몸이 편한 데이트.
그리고 보통 이렇게 입고 겉옷을 안 입고 성열이 차를 타. 근데 그렇다고 너무 얇게 입고 겉옷을 입고 다니는 것보다 어차피 차 타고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니트 하나 정도가 좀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예. 예. 이 데이트할 때 굉장히 좋은 효과. 저는 굉장히 꾹꾹꾹 느낌입니다. 꾹꾹꾹.
꾸꾸꾸 꾸꾸꾸.
꾸안꾸도 아니고 꾹꾹꾹. 제가 원래 이렇게 청바지를 잘 안 입는데 여기는 이제 청바지가 어울릴 것 같아서. 근데 이 벨트는 별로 안 어울리네, 지금 보니까.
내 생각엔 이 회색이랑 갈색이 안 어울려.
그죠?
얘랑 얘는 잘 어울리는데.
그죠?
까만 거 입어, 까만 거.
그래서 제가 데이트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입고 갔어야 되는데 지금.
야, 이거 따뜻하고 좋지 않냐?
아니, 다리를 지금 송장처럼 움직인다고, 송장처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는 제일 이제 날씬해 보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여기 뽕이 있는 거, 각을 잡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안에 좀 섹시하게 가벼운 거. 이제 이건 보통 이제 간절기 입는 옷이긴 한데 겨울엔 좀 무리가 있죠, 아무래도.
그래, 겨울 옷이 아니네 이거는.
그리고 여기 바지는 저는 검은 바지 입을 때도 있고, 근데 이게 청바지는 사실 안 입는 옷인데 이제 사이즈가 작아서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곽토리 근데 이 벨트를 풀으면 줄줄 흘러내릴 것 같아서, 예, 벨트는 이 색깔이랑 별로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안 어울려서.
이렇게 하니까 괜찮네.
그러니까 이게 벨트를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래.
이런 느낌으로 데이트를 간다면 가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하지만 이게 또 역도나 씨름이나 레슬링도 이 체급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해야 되거든요.
<laughs> 이거 다 껴.
제가 괜히 친목으로 선수를 만나가지고, 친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체급이 비슷한 선수를 다음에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왜? 괜찮아. 여기 있는 거 맞아.
아, 근데 되게 목티를 좋아하시나 봐요.
겨울엔 따스운 걸 입어야죠.
아, 진짜? 저는 목티를 진짜 안 입어요. 그나마 이제 되게 여기가 환해 보여야 사람이 조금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행사복은 이렇게 겹쳐지는 브이넥. 곽토리가 입으니까 뭔가 레인코트 같은 느낌이지만 제가 입으면 되게 뱀파이어 같은 느낌이 나는 아끼는 옷입니다. 여기다 이제 좀 백 자체는 좀 화려한 거 들면 좋겠죠? 아니면 메이크업이나 액세서리를 화려하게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저는 포인트를 주는 편입니다. 그냥 일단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색깔을 매치하기보다는 몸매가 예뻐 보이는, 그냥 딱 룩 자체가 이제 막 좀 단정해 보이는 그런 룩을 좋아해요.
까맣게. 저는 보통 약간 이너가 딱 붙는 거를 보통 많이 입어.
그러니까 좀 되게 믹스 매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너랑.
안에 좀 딱 붙는 거를 입고 겉에를 이제 내가 좋아하는 애들로. 얘 지금 보면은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치마를 입기 위한 룩이거든요.
오.
이 치마가 되게 여기저기 입기 좋고 입으면 기분이 되게 좋은데 이거를 입으려면은 안에 딱 붙는 이너를 입어야 되는데 또 그렇게만 입기에는 뭔가 이제 겨울이니까 하나를 걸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걸칠 때 이런 숏 자켓 같은 경우에는 또 셋업으로 입지 않으면은 결국 까만색이랑 입어야 된단 말이야.
부담이 없지.
그렇게 해서 만들게 된 룩인데 이 룩을 굉장히 좋아해요.
네.
이거는 좋은 게 좀 약간 뭐랄까 갖춰 입었지만 얘를 통해서 캐주얼한 느낌이 생기죠. 이 목티 때문에 이게 셔츠거나 이렇게 너무 각 잡히지 않은 좀 약간 캐주얼한 이너를 입어줬을 때 얘가 조금 더 캐주얼해 보여서 그래서 같이 선호를 하는데 얘는 장점이 움직일 때 밑단이 되게 예뻐요. 움직일 때 아니요, 기장이 요 정도 오는 거 맞아.
근데 원래 이렇게 짧아요? 원래?
나한테 무릎 조금 내려오고 얘는 이렇게 여기다 입는 거야.
가슴 밑에다? 너무 심하지 않아?
예, 여기다 입는 겁니다.
저는 가슴이 이제 볼륨이 있으니까 이걸 별로 강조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 그럴 수 있지.
응.
하지만 여기다 입어야지 예쁜 애야. 왜냐면은
응.
이게 라인이 여기서 떨어지게, 이게 자켓이 이렇게 있고 자켓 안에서 얘가 떨어져야 되는 거야.
응. 여기에서 떨어지게?
그러니까 얘를 올려 입어야 되는 거지.
디테일하네요.
제가 또 이걸 사고 곽토리가 제가 이걸 산다 그랬더니 곽토리가 이걸 사야 된다고 하면서 저보다 빨리 샀지 뭐예요? 이게 바로 베스트 프렌드죠.
이거는 여기는 이제 약간 cute하게 크로스로 들어가고 얘는 약간 시크하게 약간 이렇게.
맞아요. 그런 스타일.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패션 바꿔입기 곽토리 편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어떠셨나요?
아, 이 옷이 제일 탐나는데 제일, 제일 비싸시다고.
아, 예, 이거 좀 맘먹고 샀는데 좀 이게 작은 게 있었으면 진짜 잘 어울렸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딱 떨어지는 룩, 나 이런 옷이 없어. 근데 좋은 것 같아.
이 옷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 5개 중에?
이거랑 발렌시아가.
아, 편한 옷.
이거는 너무 박수라서. <laughs> 뭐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저는 그 보라색 후드티. 네, 보라색.
그치, 그거 짱 편하지?
그게 가장 그나마 제 몸에 입을 수 있는, 예, 제 몸이 들어갈 수 있는 옷이었습니다.
그나마 빼세요, 그나마. <laughs>
오늘 느낀 점은 이제 다음에는 또 이제 체급이 비슷한 선수와 함께 대결을 하는 게 어떨까.
성렬이 빌려드릴게. 괜찮지?
성열이도 체급이 저보다 <laughs> 작으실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성렬이 15kg 살쪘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그러면 이제 맛있는 거를 먹으러 가야 되겠어요. 네.
아, 수의 엉덩이 재밌다.
지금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가장 재밌었던 부분 꼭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유튜브에 곽토리를 검색하면
곽토리 채널이 나옵니다.
네, 곽토리 채널에서는 이런 스타일을 많이 볼 수 있죠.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들어가.
아, 일로 가요, 일로 가요.
예.